관악기와 타악기, 현악기 등 서로 다른 소리와 생김새를 가진 여러 개의 악기가 모여 하나의 소리를 만들어내는 오케스트라. 발달장애라는 공통점 하나로 같은 소리를 연주하고 같은 꿈을 키워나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음악을 통해 하나가 되고 또 음악을 통해 마음을 울리는 그들의 이야기. 희망인 오늘의 주인공, 마음과 마음을 이어주는 사람들, 하트하트 오케스트라입니다. 서울 남산초등학교. 오늘 이곳에서 특별한 연주회가 열린다고 하는데요. 공연에 앞서 옹기종기 자리를 메우는 어린이 관객들.
자, 혹시 오늘 우리 남산초등학교 친구들 중에서 나는 발달장애에 대해 좀 알고 있어요 하는 친구 혹시 있을까요? 손 들고. 어, 좋아요. 우리 어, 우리 친구 잠깐만. 우리 빨간 옷 입은 친구가 일어나서 한번 얘기해 줄까? <laughs> 자, 일어서. 아, 장난으로 했어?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우리 친구가 한번 이야기해 줄 거예요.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주세요. 좋아. 좋아요. 자, 씩씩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몇 학년 몇 반 누구죠?
오 학년 이 반 진재민이요.
아, 좋습니다. 우리 친구가 생각하는 발달장애는 어떤 장애예요?
자폐요.
어, 맞아요. 자폐성 장애도 이 발달장애에 속합니다. 또 다른 거는요?
<laughs>
<laughs> 우리 친구 옆에서 뭐 기억력 얘기도 좀 해주고 했는데, 자, 여러분 손 내리고, 어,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이 발달장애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감을 잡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것이고, 어, 본인이 생각하는 그런 내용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 뇌의 성장이 여러분하고는 조금 다르게 성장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시간이 끝나고 나면 우리 친구들이 아마 발달장애를 가진 친구들과 더욱더 함께 더 행복한 학교를 만들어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이들에게 발달장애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고 이해를 돕기 위한 이 자리는 어떻게 시작된 걸까요?
어, 오늘 진행했던 그 장애 인식 개선 교육은 어, 발달장애인 오케스트라가 학교로 찾아가는 장애 이해 교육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그리고 교직원들을 대상으로 발달장애에 대해서 이제 정확히 이해하고 함께 지낼 수 있는 그런 울타리를 만들기 위한 그런 교육이었습니다.
인식 개선 강의의 구성은 어떻게 되나요?
네, 어, 우선은 저희 발달장애인 인식개선 강사가 함께 찾아가는 장애 이해 교육이고요. 어, 기본적으로 교육을 진행해 주시는 비장애인 전문 강사님과 그리고 발달장애 인식개선 강사가 찾아가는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론에 대한 교육들 뿐만 아니라 우리 발달장애인 강사가 본인의 스토리와 그리고 연주를 통해서 어, 직접적으로 이제 학생들에게 인식 개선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럼 이 발달장애인 인식 개선 강사의 역할이 어, 어떻게 되나요?
어, 저희 발달장애 인식개선 강사는요, 어, 사실 다른 장애 유형과 다르게 발달장애는 체험활동이 어려운 네, 그런 장애 유형입니다. 사실 체험활동을 한다는 것 자체가 또 인권에 대한 네, 부분에 있어서 민감하게 작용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어, 발달장애에 대해서 이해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요. 발달장애인 강사가 본인이 그동안 살아왔던 이야기들을 자전적 스토리로 구성을 해서 강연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어, 저희 발달장애인 강사들의 예술적인 재능을 활용해서 그 연주를 보여주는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뵙게 되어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 하트하트 오케스트라 단원을 대표해서 저희 모습을 여러분들께 이야기 드리려고 해요.
오늘 발달장애 인식개선 강의에는 하트하트 오케스트라 단원이자 장애인 인식개선 강사인 이한결 씨가 함께했습니다.
앞으로 저의 꿈은 장애인식 개선 강사와 오케스트라 단원으로 활동하면서 더불어 함께 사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여러분이 많이 기다리셨을 것 같은데요. 제가 활동하고 있는 하트하트 오케스트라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의 기대 속에 하트하트 오케스트라가 입장하고 오늘 어떤 연주를 들려주게 될까요?
저는 한번 멋진 협연으로 여러분께 아름다운 또 선물을 들려주셨습니다. 다시
학교나 직장을 돌아다니면서 저희 연주를 들려주며 장애인에 대한 인식을 깨우치는 일입니다.
음, 자, 그 한결 씨도 지금 하트하트 오케스트라 단원이잖아요.
네,
지금 어떤 악기를 다루고 있어요?
트럼펫이란 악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얼마나 했어요?
아, 지금 한 십이 년 됐습니다.
십이 년.
처음에 유포늄이라는 악기를 하다가 트럼펫으로 바꾸게 됐어요. 트럼펫이라는 악기가 너무 소리도 마음에 들고 너무 다 마음에 들어서 트럼펫이 꼭 해보고 싶었거든요.
어떤 점이 마음에 들었을까요?
트럼펫 소리도 너무 마음에 들고 그냥 트럼펫이 너무 하고 싶었어요.
아, 트럼펫이 그냥 하고 싶었어요?
네.
음, 그 강의를 하고 나서 이렇게 뿌듯했던 점이, 뿌듯했던 경우가 있나요?
뿌듯했던 경우요?
네.
네, 작년에 제가 경찰청에 가서도 인식개선 강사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그때도 정말 뿌듯함을 많이 느꼈고요. 또 제가 또 뿌듯함을 많이 느끼는 건요, 이제 초등학교 가서 아이들이 반응이 좋을 때 아니면은 질문이 많이 던져질 때, 그때 저는 되게 뿌듯함을 느낍니다.
음, 앞으로, 앞으로의 이제 꿈이라든지, 앞으로의 목표라든지, 그게 있을까요?
네. 네. 저의 꿈은요, 진짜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연주를 하는 게 제 꿈이에요. 인식개선 강사로서도 계속 더 활발히 활동을 하며 더욱 열심히 장애에 대한 인식을 널리 깨우치는 게 꿈입니다.
많은 발달장애인들의 꿈이 모여 만들어진 하트하트 오케스트라. 이 안에서만큼은 장애인이기에 앞서 오케스트라 단원이자 정식 연주자로서 기량을 마음껏 뽐내고 있었는데요. 단원들은 이곳에서 또 어떤 꿈을 꾸고 있을까요?
오케스트라였습니다.
무슨 악기예요?
트럼펫이에요.
트럼펫? 트럼펫 재밌어요?
네.
이거 얼마나 했어요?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어, 몇 년이 된 거죠?
제가 현재 스물넷이니까 십사 년에서 십삼 년 했나.
네, 바로 주시고요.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아, 대표로 우리 시연 학생 구하기 전에, 아, 구하기 전에, 아, 간단하게 오늘 교육 어땠는지 소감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그 오케스트라 단원으로서 가장 보람되는 순간이 언제였어요?
지금처럼 사람들의 연주에,
자, 음악을 들어서 어떤, 뭐, 이렇게 생각들이 좀 많이 바뀌었어요, 오늘?
제 연주에 사람들이, 연주를 듣는 사람들이 기쁨을 느낄게요.
어, 그러면은 어, 이게 트럼펫 연주자로서 최종 목표가 있다면 꿈.
좋습니다. 그래도 단답으로 이렇게 해줬지만 그 안에 더욱더 많은 것들을 좀 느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어, 우리 홍보대사를 배지를 선물로 우리 재단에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에게 꿈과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런 연주를 하는 게 저의 가장 큰 꿈이에요.
교수님 여러분 박수 한번 좀 부탁드리고요.
그 오케스트라에서 현재 지금 맡고 있는 악기가 뭐예요?
바이올린입니다.
과연 어느, 어느 정도 했어요?
오 년 정도가 되었어요.
오 년? 어, 지금 나이가 어떻게 돼요?
열아홉 살이에요.
열아홉 살이에요? 그러면 중학생 때부터? 초등학생 때부터 한 건가요? 바이올린?
중학생 때부터
중학생 때부터? 음, 그 이 오케스트라에서 활동한 지는 어느, 어느 정도 됐어요?
어, 활동한 지 오, 중학교 일 학년 때 칠월 달에 단원에 들어가서 오 년 전부터 그랬어요.
아, 그러면 이 단원으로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었다면?
친구들과 힘을 얻고 즐겁고 재미있을 것 같고 행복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면 가장 그 뿌듯했던 순간이 있어요? 연주를 하면서?
네. 어, 친구들과 같이 합주를 하고 얘기도 하는 게 제일 즐거웠어요.
음. 그러면은 앞으로 이제 뭐 바이올, 바이올린을 하면서 꿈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멋진 바이올리니스트가 되고 싶습니다.
오케스트라에서 어떤 악기를 맡고 있어요?
바이올린이요.
바이올린?
네.
바이올린 어느 정도 했어요? 얼마 정도 했어요?
어, 십오 년 했어요.
십오 년?
네.
꽤 오래됐네. 그 오케스트라 단원으로서 가장 보람되는 순간이 있었다면 언제일까요?
어, 사람들에게 박수 받을 때요.
박수 받을 때?
네.
아니면 뭐 어떤 어디에서 연주했던 순간이 가장 기억에 남아요?
어, 작년 구월에 미국 카네기홀에서 연주했던 거요.
아, 기분이 어땠어요?
좋았었어요.
좋았어요? 그럼 앞으로 그 바이올린을 하면서 최종 꿈이 있다면?
어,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세계적인 바이올리니스트가 되고 싶어요.
이곳은 하트하트 오케스트라가 소속된 하트하트 재단의 연습실. 오늘은 플루티스트 단원들의 특별 레슨이 있는 날입니다. 여러 개의 악기가 모여 하나의 소리를 만들어내는 오케스트라. 비장애인 연주자들도 쉽지 않은 과정인 만큼 장애인 연주자들은 더 철저하고 오랜 시간 연습을 필요로 하는데요.
자, 그럼 반주도 어떻게 돼? 그 앞에 라라라라라 연결해주는
단원들은 힘든 내색 하나 없이 연습 과정을 소화해내고
네.
그 다음에 분위기 어떻게 돼?
있었습니다.
따다 따따 따다 다시 끊겨요?
분위기 끊게.
다시 끈 노래 다시 끊으면서 해야 되지요. 앞에서 더 슬러 연결하듯이 노래한 다음에 그 다음에 분위기 바꿔주는 거 해줘야 돼.
네.
같은 음 똑같이 안 깨. 그 다음에 이거 어떻게 하기로 했지? 이제 분위기 바꿔. 쿵, 짝, 쿵.
그렇지. 선명하게. 더 재미있게 할 거야.
재밌게. 더 재미있게?
그치. 그러면은 그 앞에서 페르마타, 이제 우리가 리타르하고 페르마타 한 다음에 그 삼십사에서 분위기를 재미있게 바꿔줄 거면은 그거는 음.
예.
지금 퍼스트 누가 하고 있지요?
자.
어, 이 퍼스트 영수가 하고 있잖아. 그래서 여기서 사인 영수가, 영수가 딱 사인 주고 들어가야 돼. 페르마타도 어떻게 할 건지 동균이 보면서 마무리 사인 주고 가야 돼.
처음 발달장애인 저희가 오케스트라를 처음 창단했을 때는 한 명 한 명 훈련하는 것 자, 조, 부터가 되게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 어느 정도 우리 그 오케스트라라는 것에 대해서 화합한다는 거에 대해서 단원들이 이해를 하게 됐고요. 지금은 서로서로 챙겨주면서 네, 그런 규칙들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저희 하트하트 오케스트라는 이천육 년에 창단돼서 지금 현재 십삼 년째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원래는 초등학교 때부터 초등학생, 중학생부터 이제 단원으로서 입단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 단원들이 지금은 모두 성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인이 되었을 때 가장 중요한 그, 그 발달에 있어서 과업은 바로 이제 직장에 참여하고 본인이 사회인으로서 사회생활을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오케스트라에 참여하는 단원들을 어떻게 하면 그 직장인으로서 성장시킬 수 있을까를 고민하면서 이 발달장애인 인식개선 강사라는 그런 직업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하트하트 오케스트라 단원을 대표해서 저희 모습을 여러분들께 이야기해드리려고 해요. 지금은 하트하트 오케스트라 단원이자 장애인식 개선 교육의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장애인 인식 개선 강사로 활동 중인 한결 씨는 한 번의 강연을 위해 원고를 수백 번 읽고 또 읽습니다.
지금까지 약 십이 년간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발달장애 삼 급이라는 한계를 딛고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음악가가 되고 싶다는 한결 씨.
오케스트라 합주, 합주 연습은 어려운 때도 있었어요. 다른 단원들의 악기 소리에도 귀 기울여야 하고 저 혼자 연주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악기 연주 소리를 모아 하나의 하모니를 만들어야 하는 일이거든요.
그의 열정과 노력은 오늘도 식을 줄을 모릅니다.
오늘 저희의 연주와 교육을 통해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고 더불어 함께 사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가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장애가 있는 친구들과도 말이죠. 그래서 장애인식 개선 강사로 교육을 진행하는 제 모습에 행복하기도 하고.
한결 씨의 감동 어린 연주에 박수를 보내는 사람들. 그리고 이 안에는 한결 씨와 같은 곳을 바라보는 단원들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트하트 오케스트라에서 첼로 연주하고 있는 조경익입니다. 특별한 시간에 여러분을 만나게 되어 너무 기분이 좋아요. 방금 여러분께 들려드릴 곡은 애니메이션 하울의 움직이는 성의 메인 테마곡과 트럼펫 이한결 단원과 하트하트 오케스트라의 협연으로 연주된 가브리엘 오보에이였습니다. 제가 활동하고 있는 하트하트 오케스트라는 이천육 년부터 시작했고 단원들 모두 발달장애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팔백 회가 넘는 연주를 하며 장애인도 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데요. 지난 구월에는 오랫동안 꿈꿔왔던 미국 카네기 홀과 케네디 센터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하기도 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저희들이 새로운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따뜻한 응원 부탁드립니다. 계속해서 들려드릴 곡은 애니메이션 이웃집 토토로의 메인 테마곡입니다. 연주를 마친 뒤 앵콜을 크게 외쳐주시면 준비된 앵콜이 나아갈 수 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이 인식 개선 강사의 육성을 위해서 하는 교육이 따로 있나요?
네, 일단 매년 강사를 어, 모집하고 선발합니다. 그래서 오디션을 통해서 강사들이 어느 정도 준비되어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요. 그 선발을 통해, 어, 오디션을 통해 선발된 강사들은 자기 스토리를 정리하고 쓸 수 있도록 스피치에 대한 부분들을 교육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각자의 연주 실력을 가장 잘 보일 수 있도록 각자의 레퍼토리를 구성하고 그거를 늘 훈련합니다.
그 한 공연을 준비하는데 평균적으로 연습 기간은 어느 정도?
네. 아, 사실 한 공연이라고 하기는 굉장히 어렵고요.
네.
그 레파토리라고 볼 수 있는데요.
아,
한 곡을 준비하기까지 사실 몇 개월 이상이 걸립니다. 그래서 레파토리를 쉽게 바꾸지 않는 게 우리 발달장애인의 특성상 막 이렇게 시시때때로 바뀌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적응하는 데 좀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하나를 가지고 꾸준히 연습합니다. 그래서 올해 진행되는 레파토리들이 뭐 한 열 곡에서 이제 계속 번갈아 가면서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장에 맞게. 네.
하트하트 재단은 가난, 장애, 질병으로 소외된 아동과 그 가족을 돕기 위해 천구백팔십팔 년 설립됐는데요. 어려운 환경의 청소년들을 위한 문화복지 사업과 시각장애 아동을 위한 교육복지 사업을 비롯해 장애인 인식개선 사업 등을 전개해왔으며 특히 이천육 년에 창단된 하트하트 오케스트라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발달장애인 오케스트라로서 문화복지의 롤모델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발달장애와 관련돼서는 사실 현 정부에서 이천십팔 년도 구월에 발달장애인 평생케어 종합대책이라는 발표를 냈습니다. 그만큼 발달장애인은 모든 장애 유형 중에서 가장 취약한 위치에 있다라고 그런 보는 정부의 좀 사회적 이슈들이 있는데요. 사실 이 장애인식 개선 교육이 어 뭐 장애인복지법이나 다양한 법률에서 반드시 들어야 하는 의무 교육으로 이제 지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유아부터 성인에 이르기까지 이 교육을 반드시 들어야 하는데요. 어, 궁극적으로는 우리 발달장애인 강사들의 이런 강사로서 일할 수 있다라는 새로운 일자리에 대한 그런 좀 더 확대에 대한 부분을 기대하고 있고요. 어, 더 멀리 나아가서는 이렇게 전국적으로, 어, 전국적으로 양성된, 전국적으로 이제 발굴된 발달장애인 강사들이 더 많은 현장에 찾아가서 장애 인식 개선 교육을 하는 것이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그래서 사실 그 이 교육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장애에 대한 오해와 편견들을 좀 버리고 함께 더불어 살 수 있는 그런 사회를 만드는 것, 그게 저희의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네, 발달장애인은 어, 비장애인과 신체적인 성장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오해를 하시기도 하는데요. 사실 뭐 발달장애뿐만이 아니라 그런 장애인들을 만났을 때 배려해주고 이해해주고 이런 그런 마인드보다, 그런 마음보다 어, 발달장애인은 어, 나와 다름을 이해하고 우리 모두 동등한 사회 구성원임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많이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악 안에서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 성장하는 사람들 하트하트 오케스트라는 많은 발달장애인의 사회성 향상과 자립을 위해 오늘도 음악으로 세상과 소통합니다. 그들이 들려줄 아름다운 선율과 하모니가 앞으로 우리를 더욱 행복하게 만들어주리라 기대해보면서 하트하트 오케스트라의 힘찬 도전을 응원하겠습니다.
자, 여러분.